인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여러분.
네.
치과가기좋은날의 양피디.
남원장이었습니다.
아, 였습니다라고.
남원장이었습니다.
<laughs> 왜 시작하자마자 끝을 냅니까?
아, <laughs> 잠깐만.
깜짝이야.
네.
남원장입니다, 여러분.
네, 남원장입니다.
였습니다 아니고 시작하는 콘텐츠입니다.
<laughs>
어디 가지 마세요. 떠나지 마! 오늘은 치과 관련해서 많이들 하시는 민간요법에 대해서 조금 준비를 해봤어요.
아, 네.
근데 찾아보니까 솔직히 우리 민간요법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다 치과 가기 싫어서 만든 건데 <laughs> 치과를 어떻게든 한 번쯤 어떻게든 안 가보려고 하는 거지 않습니까?
음. <laughs> 그러게요. 네네.
구전으로 <laughs> 많이 들은 민간요법들 몇 개 있는데 제가 가장 많이 들었던 민간요법이 구운 마늘 혹은 간마늘을 물고 있으면 통증이 덜하다던데 진짠가요?
네네. 음. 네네.
팩트입니까?
조금 덜 아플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어, 아, 효과가 있는 거야, 간마, 마늘?
음.
이게 찾아보니까 구운 마늘을 물어댄다는 사람이 있고 간마늘을 물어댄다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네네네. 네네네네. 음. 음, 음. 자, 근데 그런 것들이 다 뭐 이렇게 크게 학술적으로 알려진 바는 아닌 것 같아요.
음.
그냥 말 그대로 썰들이죠.
그렇죠. 그치, 그치.
그래서 그런 썰들이라 사실 저도 그걸 직접적으로 뭐 어디서 책에서 읽거나 뭐 실험을 해본 건 아니라서.
음. 음.
근데 뭐 이런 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막 치통으로 아파요. 제가 막 아픈데 누가 이렇게 슬그머니 뒤로 와서 뒤통수를 딱
아. <laughs> 어, 그치. 응.
치면 그러면은 순간 야! 하면서 치통을 잊어버릴 수 있죠.
어.
근데 이제 그분이랑 진대 한번 하고 나서 정신 차리면 그럼 다시 아파지지 않을까요?
응. <laughs> 아, 어.
네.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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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그래서 뭐 어찌됐든 그 치통의 원인이 해결된 건 아니니까.
어, 어.
신경을 자극하는.
안녕하세요. <laughs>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오셔도 됩니다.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네, 저희 프리하게 촬영하기로 했습니다.
네, 출연합니다, 우리는.
아, 아, 네, 저희 선생님들이었고요.
네, 어, 퇴근.
어, 이쪽에도 저희 한 분 계시네요.
아, 어디세요?
저희 은재 선생님 인사 한번.
인사 한번 해주시고 가시죠.
네.
여기 뒤로 와서 인사 한번 쓱 하고 가세요.
네네.
저희 까마 선생님. <laughs> 까마 선생님 지나갑니다.
네, 안녕.
<laughs> 들어가세요. 그래서 마늘이 어땠다고요? <laughs> 오늘 촬영 상, 예.
아, 그래서 신경을 좀 자극해서 통증을 잠깐 잊게 하는 그런 효과가 있다고는 하더라고요.
음. 아, 그, 그러니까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누가 때렸을 때 같은 그런 약간의 정신 분산이라고 해야 되나?
네. 뭐 어떻게 보면 뭐 비슷하죠. <laughs> 뭐 그래서 뭐 전문용어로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그런데 그 간마늘, 그러니까 마늘이 상처에 닿으면 아플 수 있고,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잇몸에 염증이 있는데 거기 마늘을 문지르면 상처에 소금 뿌린 것처럼 안 좋을 수 있죠.
아무튼 그런 느낌이라는 거죠. <laughs> 어. 음. 아, 그렇죠. 어.
결국에는 뭐 기발한 아이디어일 수 있겠으나 <laughs> 무모한 행동이 될 수 있다.
음? 어허, 마늘이.
네네.
근데 이 치통 관련해서는 마늘뿐만이 아니라 진짜 가, 같은 이유로 진짜 많았거든요.
음, 네네네. 네네네.
그러니까 나는 이거 찾으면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 원장님, 와, 우리 사람들 진짜 똑같구나.
네. 네네네. 네네.
어쩜 하나같이 어떻게든 안 오고 싶은 거 아니야 지금. 그러니까 어떻게 이 통증만 가라앉으면 되는 거니까.
아, 그렇죠. 네, 그렇죠. 네네.
일단 여러분, 치통을 줄여준다는 민간요법 중에 대표적으로 마늘이 있었고요.
네네.
그 다음에 무.
무?
무! 응, 무가 있었어요.
무는 그냥 드세요. 왜 모르겠어요.
무는 오케이.
네, 일단 패스. 네.
어? 그리고 가지. 근데 가지를 이거를 뭐 삶아서 먹어야 된다, 가지 꼭지를 먹어야 된다, 좀 분분했어요.
네네.
근데 어쨌든 가지 효과가 있다는 분들이 좀 계셨고요.
네네네.
알로에.
알로에도 네, 뭐 그런 진정이 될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있다고는 하는데 구체적인 기전은 잘 모르겠고요.
음.
아, 죄송한데.
아니 근데 사실 쭉 말씀해 보세요.
네.
일단 쭉 말씀해 보세요.
오케이. 그럼 쑥, 생강, 콩, 옥수수, 소금, 밀가루, 또 솔방울 달인 물, 녹차 티백, 이 정도의 <laughs> 통증에 효과가 있다는 민간요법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네, 네, 쑥, 생강, 콩, 옥수수, 소금, 밀가루. 네. 어, 제 생각에는 두부도 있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예쁜 인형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 예쁜 인형?
아, 진짜 왜 컷을 안 해? 이거 누가 봐도 이상한데.
음, 네네네.
어떤 것이든 간에 잠깐의 정신 분산으로 뭔가 그런 효과가 있을 수 있다, 그런 말씀이신 거예요?
아니 이제 그 안에 들어있는 화학 성분 중에 일부가 진통 효과가 조금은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사실 근데 진통 효과를 노리려면 유지놀, 혹시 아시는지 모르겠네요.
네. 음. 뭐 약이에요?
유지놀 기름이에요.
어.
그게 클로브 오일이라고 하는데, 저희 나라에서는 제가 사실 직접 구매해 본 적은 없는데 미국에서는 그걸 그냥 판다고 해요.
어. 어.
오일인데 그게 강력한 진통 효과가 있거든요.
어.
실제로 그래서 이거는 치과에서 쓰이는 거예요.
오. 아, 그래요?
네네.
그 오히려 치통에 바르면 되는 건가요?
이거랑 네네. 아픈 부위에 그렇죠. 이게 좀 바르면, 혹은 치아에 만약에 이제 구멍이 뚫렸다, 충치 때문에 그쪽에 이제 오일이 좀 들어가면 진정 효과가 있어요.
음. 어. 오, 그렇군요.
네네. 그래서 네, 치과에서 쓰는 겁니다. 보통 이제 예전에는 치과에서 많이 쓰였던 거기 때문에 치과에 딱 가면 그 특유의 냄새 있거든요.
응. 아, 어.
그게 이제 그 유지놀 냄새인 경우가 많았고요. 치료 트렌드가 바뀌면서 이제 유지놀에 좀 덜 기대게 됐어요. 이제 치과에서.
음흠.
그래서 그 냄새가 이제 맡기 힘든 치과들도 있죠. 하지만 이건 어디까지나 이제 진통 효과지, 그러니까 치아의 그 원인을 치료하는 게 아닌 거죠.
음. 음. 그렇죠.
네.
그러니까 그래도 어쨌든 치과 오기 전까지 아픈 걸 조금 진, 진정시키려면, 그럼 원장님, 근데 지금 유진호 같은 경우는 조금 이렇게 사는데 불편함이 있으니까 지금 제가 읽어드린 것 중에 혹시나 있을까요?
네네. 음. 조금 그렇죠. 네. 음. 음. 네네네. 네네네. 네. 아, 근데 그 정도 강력한 진통 효과를 노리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아, 어려워.
그 밖에 다른 부작용도 이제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요즘에 뭐 야간 진료하는 치과도 많고 응급실도
음. 오케이, 오케이. 저희 서울 매직.
어떻게 보면 진통제를 드시는 것도 방법이니까요.
음, 그 차라리 진통제를 먹어라.
그렇죠. 네네.
민간요법보다는.
그리고 치통이 매우 심하면 뭘 해도 안 들어요.
음. 음.
그러니까 얼른 치과에 오시거나 혹은 새벽녘이라면 차라리 응급실을 가세요.
맞아요. 음, 응급실을.
네네.
음흠.
치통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치수염, 그러니까 신경염증이 생겨서 급성으로 매우 아픈 경우라면은 웬만한 진통제도 듣지 않고요.
음. 아, 맞아요.
뭘 해도 안 될 거예요. 그래서 신경치료 시작하면 그 순간 네, 네네, 고민 해결.
나 고민 해결, 치통 해결.
그래서 일단 신경치료 시작하면 확 좋아지니까 최대한 빨리, 예, 가세요.
<laughs> 응. 네, 받으셔야 된다. 음흠. 아.
굳이 인터넷 찾고 <laughs> 이런 노력을 기울이느니, 네네네.
<laughs> 그런 열정을 쏟을 바에는, 어, 그렇지. 일단은 그 시간에 가라.
네네. 그렇죠. 게다가 이제 신경치료 자체는 보험이 되니까.
네네. 어, 그렇군요.
아, 물론 이제 뭐 치과에 가셔서 뭐 주사 맞고 치료 받고 이런 게 무섭다 하더라도 혼자 낑낑대는 게 사실 더 공포스러운 상황입니다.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여러분 아시죠?
<laughs> 이거 밀고 하는 게.
많은 통증 중에 진짜 이 아픈 거 정말 힘들거든요.
네네. 어, 네네네.
진짜 신경 쓰이는 아픔이기 때문에 진짜 꼭 병원을 방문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쵸. 네네. 그렇죠. 네네. 음, 맞습니다. 네.
그래도 찾아보면서 이런 얘기를 봤어요.
음, 네네네.
자, 치아에 통증이 있을 때 찬물과 뜨거운 물을 마셔서 어느 게 좀 더 자극이 있는지 살펴보래요.
네네. 음. 아, 네네네네네.
그래서 염증 초기에는 찬물의 통증이 심하게 나타나지만 말기에는 아주 염증이 심해지게 되면 오히려 찬물의 통증이 가라앉는 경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음. 네네네. 네네.
라는 글을 읽었어요.
오.
맞는 말인가요, 이게?
어, 네네네. 일리 있습니다. 네. 뭐 예를 들어서 이거는 이제 치수염, 이게 신경염증에 대한 얘기예요. 그 신경염증이 나타나는 이유는 뭐 충치 때문일 수도 있고 치아에 금이 가서일 수도 있는데, 어찌됐든 염증이 생겼을 초기에는 찬 거에 반응이 있어요. 찬 거에 통증을 느껴요.
음, 초기엔?
네, 그게 어느 정도 진행이 돼서 신경이 이제 통증, 신경염증이 만성으로 가게 되면 그때는 더 이상 차가운 거에는 반응이 없고 뜨거운 거에 아파요.
음.
네, 뜨거운 거에 아프고 그 단계에선 오히려 차가운 걸 대면 좀 통증이 완화가 돼요.
아. 나, 어, 오, 정확하게 알, 그럼 말씀해 주셨네.
네네네. 네네. 그래서 처음 상태, 그러니까 뭐 급성일 때와 만성일 때가 좀 이제 다른 거죠.
음.
찬 거, 뜨거운 거에 반응하고.
그러면은 이 찬물과 뜨거운 물 마시면서 약간 내 상태를 자, 자가점검 해볼 수가 있는 거예요.
네네. 네네. 음, 음. 뭐 이제 그럴 수도 있는데 요 두 가지만 있는 게 아니라 그 다음이 또 있거든요.
아, 그럼 그 다음 뭐예요?
근데 아예 그냥 통증이 없어지기도 해요.
어, 그럼 좋은 거네?
어, 신경이 아예 죽어버린 거죠.
그럼 좋은 거지.
아, 네, 알겠습니다. 신경이 죽어버린 건 좋은 겁니다.
<laughs>
네.
아니, 근데 신경 치료하는 게 신경 죽이는 거 아니에요?
음. 어, 단순히 죽이는 거에 목적이 있는 게 아니라 부패하거든요.
어.
이 안에서.
아, 아, 아.
세균이 그 죽은 살을 막 이렇게 파먹는 거예요. 그럼 여기에 이제 고름도 차고 가스도 차고 그냥 띵띵띵띵 붙는 거죠. 네, 그러면 이제 다시 아파지겠죠.
아. 그러면 이제 내가 아프다가 통증이 사라지면, 어, 괜찮아졌는데?
네네, 네네, 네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고, 큰일이 났구나 라고.
음, 어, 그건 아니죠. 그러니까 병이 좀 많이 진행됐구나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 거죠.
어, 음흠, 그렇게 생각하셔야 되는 거네요.
네. 네네네. 그냥 뭐 아프면 이제 뭐든 하게 될 거 아니에요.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 한번 해봅시다.
그런데 이제 찬 걸 댔을 때 안 아프다 그러면 일단 찬 거 대세요. 대고 치과에 오세요.
맞아, 맞아, 맞아. 오케이.
네.
그럼 치통에 관해서, 자, 지금 당장 뭐가 아프다 하면은 유진우도 없어.
음.
치과 가는 거 말고. 없을까요?
너무 아프다.
어.
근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게 어느 단계이냐에 따라 좀 다르겠지만 얼음물이 효과가 있을 수 있어요.
음. 음. 음.
사실 급성으로 그런 치통이 있을 때는 그거를 딱히 이제 해결하기가 어려워요. 치과 오시게 될 거예요. 치과 오시게 될 거예요. <laughs> 못 오시고, 네, 오백이죠.
예언. 너는 오게 될 것이다.
<laughs>
오케이. 자, 치과 민간요법, 치통에 관한 민간요법이었고요.